저는 일단 골드를 많이 많이 주는 애들을 일단은 하고 있어요. 호감도작. <laughs> 골드가 목적이다. <laughs>
골드 목적이면은 딱 던전을 돌아야지. 그 호감도로 하면 나가는 골드가 더 많을 텐데. <laughs>
골드 안 쓰는데요?
음, 그냥 느낌상 지출이 더 많을 텐데.
저는 그냥 호감도 상자 여태까지 받은 거 전부 다 쓰고 있어요. 아! 여태까지 받은 거 전부 다 쓰고 있다는 점.
음. 어, 그래서 그걸 골드벌이 수단으로 보는 거는 별로 비추천.
자,
효율도 안 나고요. 그 시간에 어비스 던전을 두 번 돌면은, 어,
하하하하하. 아, 근데 그거 인원 있어야 되지 않나요? 음.
지금 뭐, 길드 사람끼리 뭐 모아서 가도 되고, 뭐,
<coughs> 아이고야. 어쨌든 일단은 시작 멘트 하고 하죠. 자, 안녕하세요. 대행선 평청 푸른벚꽃. 오늘은 원래는 그 얘기를 들었겠죠. 원래는 에, 닌텐도 스위치 스포츠를 하려 했으나 배송이 늦어져서 노화로 하게 되었습니다. 아,
풋!
아, 이런.
풋! 풋!
그, 그리고 그 때문에 급박하게 노화를 하기, 노화를 하게 되네. 아, 왜 안 오냐고. 아, 어쨌든 박, 노아요.
그래서 오늘 뭐 하신다고요?
아, 노아 얼마나 재밌어요, 노아.
노화요?
노화. 노아. 노화가 아니라요.
늙는다는 소린가? 노화?
네? 아니, 로스트아크. 아니, 쟤 왜 싹둑이 명령. 됐다.
싹둑이 잔다.
<laughs>
싹둑이도 불금은 보내야지.
아니, 뭘 기계한테 불금이 어딨어요?
아니, 너무하네. 이거 기계라고 무시해도 되는 겁니까?
아, 무시하는 게 아니라 쉰다는 개념 자체가 없잖아요, 로봇에게. <laughs> 기계한테.
아니, 전원을 끄면 그게 쉬는 거지.
아니, 아니, 이게 쉬는 건가요? 죽는 거 아니? 기계, 로봇한테 죽는 거나 다름없는 거 아니에요? 솔직히 말해서 그거? <laughs> 전력공급 끄는 거?
아, 로봇한테 죽는 거는 저 시스템이 터지는 거지 전원을 끄는 게 아니에요.
<laughs> 예, 어쨌든 자, 한번 오늘 노아 해봅시다. 오늘 어, 베른 남부 한번 해봅시다.
이야, <clears throat> 야, 우리 벚꽃님이 스토리 밀기를 자처하고 웬일이래.
원래 스토리 밀어요, 밀어! 아니, 다른 건 안 밀지라도 스토리 민다고요.
정말 웬일이지? 맨날 카드만 한 판 돌고 사라지던 분이
음, 오늘 카던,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오늘은 호감도 시작을 했다, 샤샤를. <laughs> 어, 야.
하필이면 호감도통 더럽게 큰 친구를.
아, 벌써 하루 만에 우호 일 단계, 오케이. 아, 뭐. 실리안도 조금씩 하고 있긴 한데, 음. 제가 또 샤샤 때문에 저 물약을 먹었단 말이죠. 지성 물약하고 매력 물약.
풋.
물론 최종적으로는 이백육십 일 각각 맞춰놔야 되긴 하는데. 양다리 무섭네요. 아니 뭘, 뭘 그런 양다리를 보십니까요? 아니, 그거 아니.
양다리 맞지?
뭐가 양다리 맞지요? 자, 어디 보세요. 마법 학회로 가야 된다고 베른성?
네, 베른성에 가시면 돼요. 벚꽃님이 좋아하는 베른성에서 퀘스트 시작.
아! 아! 이십오 분 남았어. 비프로스트. 아!
귀환의 노래는요?
네?
귀환의 노래.
아, 기아 노래래. 오케이. 어? 음. 자, 우리 정비선 타러 가고 갑시다.
아, 뭘 정기선이야. 그거 가까워요. 그, 그냥, 그냥 배 몰고 가, 그냥.
에, 귀찮대.
아니, 그 실링이 더 아까운데.
<laughs> 아니, 실링은 차고 넘치잖아요.
저보다 실링 많으면 그, 그런 말씀 하셔야 됩니다.
허허허허. 넘어갑시다.
제 삼천오백만 실링보다 많으면 그런 소리 하셔야 돼요.
하하하하하. 수랑. 베아트릭스의 축복을 구매하시면 비프로스트가 두 개. 하하하하하.
그렇습니다.
<laughs> 아, 아니에요. 괜찮아요. 허허허.
그리고 저 아마 체험권도 있지 않아요? 저 이 주짜리.
어, 그렇죠.
그것도 뭐 나중에 때 돼가지고 쓰시면 되겠네.
Yes. 아, 이것도 해야 되는데, 알가시 앞에서. 그러면 유물 우- 호감도 선택상자 받는데. <laughs>
아, 그걸 또 지르시게?
아, 이건 지르지 않아도 되죠. 이건 그냥 미션만 하면 되는데.
아, 저 보상이에요, 보상.
Yes. 아, 이것도 하면 샤샤에게 주면은 일단은 어느 정도 그 우호 이 단계인가 갈 수 있는데. 아하하하.
양다리 왜 이렇게 무섭습니다.
<laughs> 아니, 이게 뭐 양다리. 아유, 그렇지 않소.
근데 엘가시아 펠스도 일 단계만 이렇게 호감상자 주고 이 단계부터는 이거 안 줘. <laughs> 호감상자. 아, 너무 슬퍼.
호감도 상자 몇 개 더 있잖아요? 없나?
없, 없는데요? 그 엘가시아 패스에서.
그래요?
너무 슬퍼.
그 보상, 전체 보상 보기에서 한번, 아, 초반에만 있나? 그러고 보니까.
네, 초반에 카사노바라니요?
응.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laughs> 아니, 뭘 카사노바야.
푸른 노바.
아니, 뭘 푸른노바. 어, 거북이네. 음, 카사노바가 아닙니다, 여러분. 그냥 베른 남부로 바로 입항하고 싶은데.
아, 그거 스, 예, 아, 그냥 아, 안 돼요, 그거는. 하고 싶어도 안 돼요. 왜 그런지는 스토리를 직접 진행해보시면 알 수 있습니다.
음. 네. 여기도 그러면 실린이 사는 거예요? 베른 남부도.
어, 묻지 마세요. 그냥 직접 보세요. 그 대답도 왠지 그냥 좀, 그래.
스포일러.
스포일러 격이 될 것 같아가지고.
예. 쿵덕쿵.
네, 사람이 살아요. 그렇지, 사람이 살아요.
<laughs> 사람이 살아요. 맞는 말이긴 해.
그렇죠. 네, 악마가 살진 않을 거 아니에요, 최소한.
<laughs> 그렇긴 하죠. 이거 선마 작업도 좀 해봐야 되는데.
<clears throat> 그러게요. 그러려면은 벚꽃님이 이제 방송 시간 외에도 접속을 좀 해주셔야 됩니다. 예, 그, 그,
그래서 하고 있죠. <laughs> 그래서 하고 있죠.
예, 오늘, 오늘 보니까 새벽 세 시에도 접속을 하셨던 것 같고, 오늘 아침에도 접속하셨고, 어, 열정적이야.
어떻게 알았죠? 너무 무서운데? <laughs> 너무 무서운데요? 쓱.
그냥 그때 저, 저도 있었거든요.
아, 예. 맞습니다. 새벽에 한번 하고 아침에도 했답니다. 오전에도 한번 한 것 같은데. 아, 아니, 오후에도, 오전이 아니라 오후에도 샤샤 때문에 하긴 했는데, 아,
아, <laughs> 그, 그래서 온 거였어요?
그렇습니다. 다 샤샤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시청자분도 아마 제가 알기로는 오전 여덟 시 반쯤 접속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아, 이거 참, 호감도 올리려면 참 열심히 <laughs> 해야 돼. 아, 이것도 다 받고, 호감도 이것도 받고, 또 호감도 이거 또 받으려면 해야 돼. 벌써 도착했네. 아, 항해가 아니라, 음, 아, 도착한 게 아니라 저까지 찍힌 거구나.
하, 빅브라더.
음. 이 방?
이게, 아니라, 어, 저기 있구나.
네, 거기서부터 시작입니다.
자, 어디 보세.
여기 있었구나.
호감도 상자 주는데 또 없을까요?
호감도 상자 같은 경우는 일단 퀘스트를 하라도 간혹 주기, 주기도 하고요.
이번에 새로 발표된 마법.
그렇군요.
어, 뭐 섬들, 각종 섬에 있는 기본 퀘스트들 그런 데서도 진짜 가끔씩 볼 수 있고,
그렇군요.
그래서 호감도 아이템 확보하기 제일 좋은 거는 역시 뭐 그 주기적으로 나오는 떠돌이 상인,
아, 그렇죠. 떠상.
예, 그리고 저희 채팅에 보시면은, 예,
<laughs> 어, 저거 좀 끌리, <laughs> 저거 좀, 어, 저거 좀 끌리는데?
저런
아하하하. 그 다음 뭐 하는데요? 음?
그 퀘스트 그대로 하시면 돼요. 눈앞에 엔피씨가 지금 퀘스트를 띄우고 있잖아요.
아하하, 아. 잠만요. 어디 있는지 일단 확인해볼까요? 어디 있나요? <laughs>
이걸 또 살펴보신단 말이지. 어...
어, 상시구나. 그거 참 좋네요. <laughs> 아하하, 상시 판매. 음, 그거보다 어디 있는지 일도 모르겠고.
어디 보자.
이런.
한번 볼게요. 그, 아, 잠깐만. 삼만 구천구백 원?
어, 뭐란 뭐지? 아.
그런, 그런 물건이 있었나?
근데 삼만 구천구백 원이면 이걸로, 음,
에... 호감도 아이템을 제공해주는 패키지가 아까 본 것 같거든요.
어디서 파는지.
보시면은 <clears throat> 패키지 쪽에서
패키지.
그 인기 삼 플러스 일 호감도 주문 이런 것도 있고, 두 번째 줄 끝에 보시면, 근데 이거는 랜덤이죠.
어? 아, 아,
그리고 전설과 영웅인데, 어, 방금 채팅에서 말씀하신 거는 뭘까요?
뭐. <laughs> 음, 일단 진행해 보겠어. 나중에 한번 찾아보죠.
<laughs> 나중에 한번 찾아보고.
아델 반장은 대체 어딜 간 거야?
<laughs> 음...
도시전설이라고 합니다. 예.
<laughs> 아, 도시전설. 음, 오케이.
내가 못 살아 정말.
어, 아로 새겨진 불씨?
잠수를 타도 정도껏 타야지.
어디 보세요. 아이고야, 가린다, 가려. 이거 좀 끌 순 없나요? 저 강화 메시지? 가끔,
어, 어쩔 수 없습니다. 저도 <clears throat> 어제 오늘 엘가시아 스토리를 진행을 하면서 뭐 이렇게 읽을 거리가 있으면 보고 하는데 거침없이 뜨더라고요.
네. 네. <laughs> 그렇죠. 아, 참 불편해요. 어, 어쨌든 마법학자 스칸디아의 서신.
거침없이.
안녕하세요. 달의 기사단장 아델님. 다시는 없어져서 제제제제제제제 재차 확인 요청드립니다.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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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laughs> 얼마나 그러면 제제제제라고 해. 얼마나. 자, 아시다시피 개량형 가텐즈? 어, 제가 생각하는 그 가텐즈, <laughs> 썬더 일레븐의 가텐즈밖에 없는데요.
아, 복근님 그런 거 보시는구나.
아니, 뭘, 그- 아니, 우리 초등학생 때 나왔던 만화인데, 요새도 하나? 어쨌든, 아, 그때 참 많이 봤는데. 축구로 지구를 침략하러 오지 않나? <laughs> 축구공으로 학교를 파괴하지 않나? 아주 대단한 만화였습니다, 여러분들.
아, 너무 무섭다.
어, 무섭다. 하물며, 어, 일본에서는 대한민국 팀이 나왔지만은, 그 대한민국 팀을 한국어로, 한국에 할 때는 북한 팀으로 바꿔버리는. <laughs> 음, 대단합니다.
참 무섭다.
가텐즈를 대동한 하버드 와, 달의 기사단의 합동훈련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부디 조속히, 조속한 시일 내에 세부 계획 확정 및 공유 부탁드립니다. 계속 다시 늦어지는 경우 원로원과 합동훈련에 대해, 대해 우려가 있습니다. 꼭 이 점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파의 충정을 담아.
아, 베른의 굳건한 모습을 사람들한테 보여줘야 하는데.
음, 아니, 대체 왜, 대체 왜 결성한 건데? <laughs> 기사단은.
궁금하죠? 궁금하면 스토리를 더 진행하시면 됩니다.
음,
아주 심플한 해결책.
현실을 직시하세요. 엘베리아의 결계는 깨졌습니다. 영원히.
음?
그럼 이제 누가 우리 백성들을 지켜야겠습니까?
결계?
허나 마법학회와 기사단이...
북부는 그렇겠지. 하지만 남부는 얘기가 다르잖소.
남부도 그럼 얘네가 통치하고 있는 거예요? 아닌가?
어... 이거는 뭐라고 설명해야 될까? 음, 일단 분위기는 직접 가서 확인해 보시는 걸로.
네.
의장님 말씀이 맞습니다. 남부는 분명 뒷전일 겁니다.
더는 실린들의 마법에 모든 걸 맡길 순 없소.
더는 실린들? 더는? 분명 자신이 실린이면 우리 마법에 대해서 얘기할 때 실린이라고 얘기하는 거 보니까 남부는 다른 것 같은데 실린이 지배하는 게 아닌가?
최종 표결에 들어가기 전에 내 한마디만 더 하리다.
뭐지? 어... 남부에 대한 모든 위협을 분쇄해줄 압도적인 무기? 음... 그렇다고 기사단을 창설한 거야, 그래.
검은기사단은 베른의 건국 이념을 정면으로 부정하는 단체예요.
공정과 화합의 나라 베른. 어, 그걸 뒤엎는 기사단을 만들었다고? 이게 맞아? 오호, 그렇군요. 참고로 우리나라도 다민족이랍니다, 여러분들. 한민족이 하나에 통일된 민족 같아 보여도 사실상 그렇지 않소, 한민족 자체가. 한민족이 예족과 맥족 그리고 한국한이라는 한자를 쓰는 한족 셋이 뭉쳐서 만들어진 게 바로 한민족이요. 여러분들. 어느, 어느 곳에서 우리나라를 단일민족 국가라 보지만 사실상 다민족 국가라는 점 알아두시오. 어, 깨알 상식 좋지 않습니까, 이렇게?
네?
예? 안 듣고 있으셨어요?
아, 잠깐 졸았어요. 예.
아, 아, <laughs> 명색의 대한의 선비 방송인데. 아, 그렇죠. 삼 인, 삼 일 제작. <clears throat> 거기 플러스 기화, 기하민도 포함되어 있긴 한데,
원로원 꼰대들 감시만 아니었어도 내가 진작에...
어딜 가, 여왕에서.
참 이게 보면 어떤 나라는 다 여러 민족이 많이 산단 말이죠.
이번에 새로 발표된 마법 봤어?
아, 난 나중에 마법 학회에 들어갈 거야.
단일 민족 국가가 만들기가 참 힘들어요.
이럴 때 에버그레이스까지 튀어나오면.
<laughs> 솔직히 말해서 요새 같은 시대에 단일 민족 국가가 그리 많지 않소, 여러분들. 해봐야 일부, 그중 대표적인 게 이스라엘이죠. 정말 일부랍니다. 또 안 듣고 계셨죠, 오삼이공님.
네, 맞아요.
아! 명색의 선미방송에서 좀 이런 짤막한 상식적인 얘기.
아, 그러면 카테고리부터 education을 바꿔주세요. 안 되겠다.
에, 아, 저기 있었네. 아, 나 여왕 보는 줄 알고 여기로 왔는데. 아! 음, 다시 고고. 음흠, 고고.
잘 모르겠습니다.
하, 마지막으로 뵌 게 언제더라?
대체 어딘 가는 거야?
단장님을 찾아오신 겁니까? 포기하십시오, 모험가님.
음, 음,
단장님만 돌아오시면 차질 없이 진행될 텐데.
설마, 얘 설마, 걔 만나러 간 거야?
네.
백 년 전 기사단장? 아닌가? <laughs> 기다려, 아닌가?
음,
왜 안, 만나요?
역시
아니요.
아니군요.
여왕 폐하께 알려드려야겠죠?
일단 아닙니다.
와, 이제야 여왕폐하 본다. 여왕폐하님도 골드 주나요? <laughs>
아니. <laughs>
아,
무슨 호감도로 골드를 벌어. <laughs>
참고로 이 칠백육십오 도 <laughs> 다 호감도도 얻은 것이야. <laughs> 아, 아쉽다.
아.
곤란한 얼굴이구나.
여태 같이 간 던전 같은 건 이제 다 까-, 그냥 잊은 거예요.
무슨 일 있느냐?
거기서 번 골드는 아, 골드 아니고.
아, 오늘 던전 가실래요?
아,
예.
아, 던전 가실?
던전? 뭐 깔 건 없지만은, 뭐 건님이 말하는 던전이 카드는 아니겠죠?
이건 아들을 탓할 수 없는 문제다.
음, 어떤 던전이든 좋아요. 돈만 벌 수 있다. 골드만 벌 수 있다. 아, 아, 아.
예, 나중에 저, 어디서 던전이 좀 갑시다.
네.
음, 그 정도로 오랫동안 간 거야?
지금 내가 택할 수 있는 방법은
대화.
음. 그래. 기사단을 대신해 내가 직접 합동훈련을 주도하겠다 하면 다들 납득할 것이다.
음, 와, 전설 고급 카드팩 와.
음, 베른남부 쪽이 그런 카드팩을 마, 많이 주니까 그냥 스토리 끝나고 나서 한 번에 까는 게 덜 번거로울지도요.
Yes! <laughs> 너무 빨랐다. <laughs>
하여간 급해요, 급해.
아, 한국인이 어쩔 수 없습니다.
역시 K게이머.
어디 있지? 근데 이분은, 음, 아, 저기야, 왜 저렇게 멀리 있어? 원로원이면 좀 군관 가까워야 되는 거 아니야? 왕궁과 가까워야지. 좀 멀어 있잖아. 이게 맞는 거야?
음, 아, 그런 고정관념 멈춰주십시오.
<laughs> 아니, 뭐, 그죠. 아니, 국가 중대사를 정하는, 논하는 원로원이 가까이 있어야지, 여왕하고.
근무 중 이상 무.
아니, 너무 가까우면 서로 부담스러워함.
예?
사회적 거리두기란, 아니, 정치적 거리두기 같은 거.
<laughs> 아니, 뭘 정치적 거리두기예요. 아니, 아니, 뭐야, 이게 맞다.
멈추십시오. 사트라님께서 연설 중이십니다.
예? 음, 여왕의 명으로 왔는 감히 원로원 따위의 기사, <laughs> 기사들.
허.
이거 뭐지?
여왕의 기사들은 하나같이 오만하기 짝이 없군요.
나는 솔직히 말해서 정확히 따지자면 여왕의 기사가 아니라 나는 누테랑 왕의 기사인데? 정확히 그, 정확히 분간을 못하는 것 같은데 나는 여왕의 기사가 아닌데? 음,
에이.
<laughs> 이게 무슨 소란입니까? 이런 젊은 친구가 영웅을 몰라뵙고 결례를 저질렀군요.
음, 묘수로군요. 어, 달의 탑을 이끄시던 여왕 폐하의 실력을 의심하겠습니까? 아, 달의 탑을 이끌었어? 아하. 음, 반여왕파. 오, 나 이런 거 좋아. 정치 관련돼서 이제 좀, 에, 친왕파, 반왕파, 어, 이런 거 좋아. 어, 정치적인 이런.
아, 그럼 정치 발언 해도 돼요?
아, 그건 아니죠. 에이, 그거하고 이거하고 별개죠, 별개.
에이, 에이, 아깝다. 에이, 에이, 재미없어.
음. <laughs> 아니, 뭐, 이, 뭘 저기서 두 파로 나뉜다? 저를 따르는 몇몇 의원들을 제외하고는 모두 반여왕파에 속해 있지요. 아이고야. 어? 아니, 이래도 되는 거야. 의장하고 부의장 모두가 반여왕파면 이게 권력이 약간은 좀 불균형인데, 이거 좀. 음,
저택으로 가자.
음, 기사단이 많네.
다음 연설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단상으로 가보시죠.
오호. 음,
아델 단장이 또 자리를 비운 모양이군요. 가디언 때문에 혼란스러운데 또 어디로 사라진 건지. 음. 그가 없다면 원로원의 기사단이 대신하면 되는 일.
오호. <laughs>
하지만 여왕 폐하의 결정은 저희를 배제하려는 것으로 보이는군요. 베른이 세워지고 수백 년이 흘렀습니다만 아직까지도 여왕 폐하께서는 우리를 신뢰하고 있지 않은 모양입니다.
음, 동의하오.
아, 이렇게, 이렇게 여론을 몰아가네. 음.
이로써 명백해지지 않았습니까?
<coughs> 엘베리아가 파괴되고 베른이 악마의 위협에 고스란히 노출된 지금. 음, 어허, 장난감이라니.
폐하께 전해드리게. 뜻에는 따르겠지만 원로원은 이번 결정이 대단히 유감스럽다고 말일세.
음, 어, 평범한 젊은이를 굳이 언급하는 거 보니까 아닌 것 같은데? 음, 진짜 평범한 일반인이면 저걸 굳이 얘기 안 하지. 그냥 일반인이라고 얘기하지. 저걸 굳이 이렇게 한다고? 여왕.